4대1 롯데자이언츠 앞서 있고 두산의 마운드는 박정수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. 박정수는 시즌 7경기 11과 3분의 1이닝 0.79의 평균 자책점, WHIP는 1.06입니다. 피터스 투수 앞 땅볼. 박정수가 1루에 전달, 이제 투아웃. 웃음이 터졌던 정훈. 고 투투 들어옵니다. 루킹 삼진, 이닝을 마무리 짓는 박정수. 한태양의 타구 유격수 정면, 안재석이 잡아냅니다. 원아웃. 풀카운트 7구. 땅볼입니다. 유격수 안재석 잡아놓고 1루로 투아웃. 1-2 때렸습니다. 투수에게 되돌아온 타구, 박정수가 1루에 전달하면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. 롯데자이언츠의 4회 말 공격은 3자 범퇴였습니다. <laughs> 타자 이대호, 바깥쪽 공의 스윙, 바깥쪽 스윙 삼진.
박정수.
박정수가 이대호를 잡아냅니다.
지금 변화구는 굉장히 좋죠.
아, 그렇습니다. 땅볼 타구입니다. 물러나고 있는 유격수 안재석, 길게 1루 송구, 투아웃. 때문에 <laughs> 이 미담도 한번 말씀드립니다. 한동희의 타구 3루수가 놓쳤습니다. 안재석이 잡았습니다. 1루로, 1루에서 태그 아웃입니다. 자, 박계범은 못 잡았지만 뒤쪽에서 커버를 해주고 있었던 안재석, 이게 바로 팀플레이인 것 같습니다.
협력 수비죠.
네.